씨발 무슨 이게 이백삼십오 칼로리래. 바다보다 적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뚱땡이가 요리하라 해서 하는 요리예요. 키토김밥. 자, 시작할게요. 님이 씨발 왜 이렇게 많아? 씻으러 갈게요. 대가리를 하나 안 잘랐네요. 자, 이쪽에 시금치를 넣고
시금치는 숨만 데치는 거예요.
다 알고 있답니다.
잠깐. 그 끓는 물에.
아, 끓는 물에 넣어야 돼?
<laughs> 그렇지.
다시 뺄게요. 아우, 님이 씨발 왜 이렇게 안 잘려? 어머, 물이 끓네요. 숨만 죽이고. 숨만 죽이고.
소금을 좀 넣어야 되나?
아니, 왜 이렇게 흙이 많이 나와? 씨발, 씻었는데. 자, 숨이 죽을 때까지. 소금도 살짝. 다 죽었네요. 채칼 없어? 씨, <laughs> 이런 걸로 해야 돼? 아, 채칼로 할걸. 하지만 나는 요리 잘하는 사람이니까.
그래, 부르면서 하면 되겠네.
이걸 또 풀어야 돼요. 하나하나씩. 아오나라 아주나 가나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. 자, 닦고. 자, 이렇게 지지면 돼요. 쉽죠? 어, 씨발 힘들어.
환경이 너무 열악해요. 내가 이 <laughs> 고급 손길을 여기다 쓰다니 말이 돼? 아 근데 약간 잘하는 것 같긴 하네. 아 당근 냄새 너무 역겨운데. <laughs> 너무 잘했죠.
<laughs> 목이 확실한다.
너무 잘했죠. 참, 참 좋아. 제일 잘 돼. 이걸 말아요. 자, 이제 김밥을 싸볼게요. 한 시간에 여전히 드디어 끝나네요. 부드러운 면이 바깥쪽인 거 알죠? 아, 씨, 이거 너무 두꺼워가지고.
아이고, 김밥 네 줄 싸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리고.
딴 게 어디야? 이거 다 때려박아주면 돼요. <laughs> 나머지 재료는 다 때려박아. 깔끔하다, 깔끔해. 어휴.
설거지도 하고 가는 거죠?
아니요.
왜 키토 김밥이라고 하는 건데?
너무 좋아. 자, 완성이에요. <laughs> 지옥에서 온 김밥. 키토 김밥. 자, 이제 썰어볼게요. 천천히 썰어야 돼요. 키토 김밥은 막 썰면 안 돼. 칼이 안 좋아. 아유씨.
그냥 이등분해서 손으로 잡아먹자.
안 돼. 아, 씨발. 요리의 생명은 플레이팅인데.
한 시간 동안 한 게 망이네. <laughs>
아니야, 이거는 아까 잘못 당근이 많아서 그래. 이거는 진짜야. 이거는 이거는 아, 참기름을 안 발라. 참기름 발라줘야 돼요, 여러분.
들어오라.
로션을 바르듯이 <laughs> 참기름 꼭 발라야 돼요. 손 씻었으니까 걱정 마세요.
아니, 김이 안 좋나? 왜 이래?
정말 지옥에서 왔다. 네가 먹어 그냥. 왜 안 먹고 거기다 올려놓냐?
플레이팅! 자, 잘했죠? <laughs>
아, 딱 잘한 것만 모아서. <laughs>
자, 이쁘죠? 이거 뚱땡이 거, 이거 내 거. <laughs> 끝! 끝! 어떤가? <laughs> 다이어트 김밥.
어떻습니까, 오늘 요리사?
뭐 이런 건 기본이죠. 기본으로 다 하는 거 아닌가요? 나오나라 아주 오나 가나라 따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.